여주시 흥천면 면사무소 주변 토지입니다. 도로와 배수로, 전기시설 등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자동차 전용도로 부발 아이씨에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제이영동 고속도로 흥천 이포 아이씨에서도 접근성이 좋아서 교통이 편리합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멀지 않으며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는 네모 반듯한 잘생긴 토지입니다. 도로보다 많이 깊지 않으며 물을 대지 않으면 밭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배수가 잘 되는 토지입니다. 귀농, 귀촌 준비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쉼터 설치하고 주말 농장하실 분께도 추천드립니다. 축사나 철탑, 혐오시설 없는 청정지역입니다. 도로, 전기 배수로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일부분은 농막 짓고 주말 농장하셔도 좋을 듯합니다. 면소재지에서 가깝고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는 장점이 많은 토지입니다. 교통 좋은 지역에서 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농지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